계단을 바라보며 우릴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 불안해져. 피할 수 없는 모험. 숨이 멎어 쓰러질 때까지 내 전부를 걸고 뛰어.
Never let you go, never let you go.
희미하던 빛이 환해질 때까지 I go.
다들 말해봐도 대체 어디까지가 우리 한계. 남들이 어디까지 가냐 묻는 단계. 대답은 계속되는 도전이 만들어내 위치로 대신 답해. 끝이 어딘지 몰라 끝까지 갈 수밖에.
Yeah, 불가능하단 말들 앞에 서로를 더 붙잡고 전부 헤쳐나갈게. 눈앞이 막막해도 달려나가. 어, 수많은 싸움 절대 기권 안해 끝을 봐.
끝을 향해 들고 올라가는 계단을 바라보며 우릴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 불안해져. 피할 수 없는 모험. 숨이 멎어 쓰러질 때까지 내 전부를 걸고 뛰어. Never let you go, never let you go.
희미하던 빛이 환해질 때까지 I go.
No turning back.
똑같은 높이를 봐.
Never let you go, never let you go.
희미하던 빛이 환해질 때까지 I go.
이걸 봐. 밤이라는 글자는 이렇게 써. 그리고 라엘이란 글자는 이렇게 쓰면 돼.
있잖아 라엘, 싸움이라는 게 뭐야?
어? 예전에 가르쳐줬었잖아. 서로 미워해서 때리고 험한 말을 하는 거라고.
내가 듣는 말, 내가 보는 걸 난 잘 모르겠어.
밤. 만약 내가 누군가에게 맞거나 험한 말을 듣는다면 어떻게 할 거야?
어.
그럼 싸울 거지?
응.
<laughs> 그래, 그런 거야.
내가 느끼는 것은 전부 그녀의 것이었다.
그만 포기하시지. 거부는 거부고.
네? 거북이?
음, 악어가 말도 안 해. 이거 얼마에 샀어?
아!
이 녀석, 네 애완동물이지?
아! 이것들아, 난 악어가 아니야. 난 낚시꾼 라클레클레이션이야.
와, 악어가 자기소개도 할 줄 아네?
저기요, 저 사람은...
나도 알아.
파란 거북아, 너한텐 볼일 없어.
이 녀석을 어떻게 할 건데?
사냥할 거다.
사냥? 어?
넌 사냥을 통해서 더 강해질 거야.
이 녀석도 지배 당하는 쪽이군. 위쪽에서 이백 명을 죽이라고 명령하면 아무런 의문도 없이 따르는 어리석은 자들.
난 네 녀석하고 수수께끼 풀 생각 없어.
악어한텐 너무 수준 높은 얘기였나? 그럼 난 빠져줄게.
네?
찾으러 가야 하거든. 함께 탑에 올라갈 강하고 재미있는 동료들. 간다.
어, 어, 응?
아!
어? 아, 저 녀석 신경 쓰이잖아.
맞서 싸워야 해. 라헬을 찾아야 해.
자, 붙어보지. 와, 이게 뭐야?
튀어.
어, 아, 네.
빌어먹을 거북이 자식들! 잡으면 등껍질에 밥을 비벼 먹을 테다!
등껍질이 어딨다고 저러시는지. 덕분에 살았다. 고마워. 다한족은 온순해서 이럴 때도 공격하지 않거든.
아, 그래서 아까도.
그렇게 어정쩡한 자세론 토끼 한 마리도 잡기 힘들거든.
하마터면 공격할 뻔했어요. 고맙습니다.
내 이름은 쿤이야.
어, 전 밤이에요. 어? 어? 어?
밤. 근데 그 검은 사물은 어디서 얻었어?
네?
그 무기는 탑의 왕인 자하드가 선택한 공주에게만 주는 보물이야.
으이그 답답해. 빨리 신입이 있는 곳으로 안내하란 말이야. 이 꼬맹아.
응? 유리 아가씨, 갑질 아니에요?
그런 무기를 이제 막 탑에 들어온 신입, 그것도 남자가 갖고 있다니.
이번 일을 왕께서 하시면 사형.
이건 잠시 빌린 것뿐이에요.
빌렸다고?
전 반드시 만나야 할 사람이 있거든요.
만나야 할 사람? 선별인원 치곤 너무 평범하다고 생각했는데 가장 특이한 녀석이었군.
당장 나와!
재밌겠는데?
네?
자, 가자.
네, 가자니요?
서로 말동무 정도는 해줄 수 있잖아.
아, 네!
응?
아, 나 참 어딜 가나 풀떼기 천지네. 어? 어.
자, 어디 도망쳐보시지.
도망치라고? 도망이라는 건 나보다 상대가 강할 때 하는 것 아닌가?
둘 다 엄청 세잖아. 그건 그렇고 너희들 어떻게 날 신경도 안 쓰냐!
어린이야 거북이 자식들아! 빌어먹을, 당장 나와!
현재 남아있는 선별 인원은 이백육십팔 명인가? 이제 얼마 안 남았네.
벌써 그렇게나.
응? 밤, 너 혹시 지금까지 한 번도 누굴 죽여본 적 없어?
아마도요.
아마도?
옛날 일들은 잘 떠오르지가 않아요. 라헬이 가르쳐준 것밖에는.
라헬?
꼭 만나야 할 사람이에요.
혹시 애인이야?
아니요. 하지만 전 라헬 것이에요.
무슨 말이야?
그래서 탑을 올라가야 해요. 그러기 위해서는.
아, 너의 룰은 바로 그 여자구나.
룰이요?
밤, 이번 악수는 동료가 되자는 뜻이야. 이번 시험의 룰을 듣는 순간 이렇게 생각했어. 이백 명을 죽이려고 필사적으로 덤비지 말고 남은 이백 명 중에서 동료를 찾자고 말이야.
강하고 재밌는 사람을 찾으시는 거였죠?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위쪽의 룰에 지배되지 않는 거야. 룰은 반드시 자신이 만들어야 하거든. 게다가 자하드의 공주가 관심을 가질 만한 사람이니 같이 다녀서 나쁠 거 없지. 괜찮은 제안 아니야?
하지만 전 재미없는 사람이에요. 그런 면에선 라크 씨가 오히려...
찾았다, 이 거북이들아!
빰빰빠밤.
어?
음?
살아남으신 분들 모두 모두 축하드립니다. 참고로 시험 시간 외에 싸우시면 모두 탈락 처리하겠습니다.
야, <laughs> 너희들 진짜 굉장하구나. 완전히 막상막하였어. 나 누구랑 얘기하니?
그럼 바로 이어서 다음 시험을 치르겠습니다. 오 분 안에 두 사람을 자신의 동료로 만드세요. 제한 시간이 끝났을 때 팀을 이루신 분들은 서로의 신체를 잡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합격입니다.
까다로운 시험이네.
네?
오 분을 준다는 건 저 녀석을 우리 동료로 만들라는 얘기잖아.
이 라크님을 무시하지 마!
자, 생각해봐. 여기서 만난 것도 다 운명 아니겠어? 만약에 우리 셋이 한 팀이 된다면 틀림없이 최강의 팀이 될 거야. 안 그래?
아낙이다.
하츠다.
난 십이.
동료를 찾아야겠군.
그래.
나 여기 있거든! 나 십이수거든!
이놈들아, 거기서!
어, 야거! 방금 나온 설명 너도 들었지? 어때? 우리 동료가 될래?
낚시꾼은 사냥감과 동료가 되지 않는다!
그렇단 말이지. 그럼 어쩔 수 없이 일 분 안에 네 녀석을 죽이고 다른 동료를 찾겠어.
뭐라고?
저기 잠깐만요. 아까 절 사냥하고 싶다셨죠?
그렇다. 난 너와 네가 가진 무기를 사냥할 거다. 내가 더 강해지기 위해서.
네, 알겠어요. 그럼 저하고 싸워요.
야, 밤!
좋았어. 넌 쬐끔은 좋은 거북이구나. 싸우자!
그래요. 자, 절 사냥해주세요.
왜?
싸우자고요.
헛소리 말고 무기를 잡아!
싫어요.
잡으라니까!
싫어요.
잡으라고!
음, 보기보다 꽤 배짱이 있잖아. 다시 모드.
싫어요.
시간을 끌어서 동료로 만들려는 작전인가?
이 열받아!
넌 더 강한 사냥감을 찾고 싶은 거지?
그렇다!
그럼 여기서 우리와 손잡고 더 높이 올라간 후에 더 강한 녀석을 만나서 싸우는 게 어때? 생각해봐. 지금 여기서 밤을 사냥하는 것보다 탑을 올라가는 게.
웃기지마, 파란 거북이! 탑에 높고 낮으면 상관없어. 내 사냥터는 내가 정하자!
남은 시간 십 초.
억지로라도 무기를 들게 만들어주마.
젠장, 이제 시간이 없어.
이 거북이 따위가 감히 누굴 잡아!
오, 사, 삼, 이, 일.
이놈!
시험 종료!
이 빌어먹을 거북이들아!
이번 시험에서 합격한 선별 인원은 대략 백이십 명쯤 되겠군.
나랑 싸우자, 검은 거북이!
싫다니까요.
쪼다같이 굴지 말고 한판 붙자고!
야, 악어!
난 라크님이야!
이렇게 사람들이 우글거리는 곳에서 밤에 그걸 꺼내봐. 그럼 순식간에 다른 놈들이 밤을 사냥할 거다. 그리고 더 강해진 후에 싸워야 재밌지 않겠어?
그건 그렇군. 어, 아니지! 내가 또 쏠 것 같으니! 야!
자, 배고프지?
응?
이거 줄 테니까 일단 휴전하자.
이 쬐끈한 건 뭐니? 야, 몇 개 더 주라!
역시 다들 시험을 통과하고 온 녀석들이라 쟁쟁하구만. 안 그러냐? <laughs> 아이고. 아, 좌우지간 너희들 이 몸이 한 팀이 되어준 걸 감사하게 여겨야 할 거다. 아뷰! 아우! 하, 사실 이 몸은 살인무술을 배워서 무지하게 세거든.
좀
좀 닥쳐.
그래도 같은 팀인데 너무 심한 거 아니냐?
너 잘 만났다.
어?
니놈 때문에 내 팔 하나가 이렇게 됐어. 어떻게 보상할 거냐?
몰라, 다시 사서 붙여보든가.
말 다 했어?
휴식 시간에 싸움은 금지라고 말했을 텐데요.
지금 뭐랬어?
네 놈은 또 뭐냐?
저로 말하자면 앞으로 여러분의 시험 담당관 레롤로라는 사람입니다만.
시험 담당관이라면 랭커?
네, 랭커입니다.
저 사람 진짜 대단하네요. 몇 마디 안 했는데 싸움이 끝나버렸어요.
응? 너 설마 랭커도 모르냐?
네? 랭커란 게 뭔데요?
랭커가 뭐냐면 탑의 정상까지 올라간 굉장한 사람들이야.
정상이요?
자하드의 왕이 있는 곳이지. 선별 인원들 중에서도 극소수만 될 수 있어. 한마디로 상식을 뛰어넘는 괴물들이지.
아, 그럼 그 두 사람도 굉장한 사람들이었구나.
예상했던 것보다 통과자가 많아서 아무래도 좀 솎아내야 할 것 같군요.
솎아내요?
신수인가?
네, 그렇습니다. 신수는 탑 어디에나 존재하는 힘의 근원. 우리가 탑에서 숨 쉴 수 있게 해주는 소중한 존재죠. 이 탑 안에서 싸울 땐 모두 이 신수를 이용해서 싸웁니다. 신수의 힘에 굴복하지 않고 이 장막을 뚫고 들어오는 팀은 테스트 합격, 나머지는 불합격입니다.
팀이라고 했어? 팀에서 한 명이라도 건너가지 못하면 어떡해?
물론 탈락입니다.
그게 말이 돼!
탑을 올라가는데 가장 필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그건 운입니다. 뛰어난 신체와 머리를 타고나는 운, 재물운.
신수의 농도가 저 정도라면 악어는 가볍게 통과할 테고 문제는 밤인가?
저기요.
응?
전 튕겨나가지 않았거든요.
어?
아, 죄송해요. 나갔다 와야겠죠?
<clears throat> 아니요, 당신은 통과입니다.
네?
제가 실수를 했나 본데 그것도 당신의 운이니까요.
아, 뭐요?
말도 안 돼!
대단하군. 역시 내 검은 거북이.
시험관이 실수했을 리가 없어. 옆에 있던 나와 악어가 튕겨져 나왔는데.
흠, 괴물이 들어왔군. 시간도 때울 겸 저랑 내기나 하지 않을래요?
네?
저 사람들 중에서 누가 제일 먼저 신수를 통과할지 맞추는 거예요. 밤씨가 이기면 저한테 묻는 건 뭐든지 대답해드리겠습니다.
아, 정말이세요?
그럼요. 대신 제가 이기면 밤씨도 뭐든지 대답해줘야 합니다.
좋아요.
어떤 분을 고르는 게 좋을까요?
이 내기 꼭 이기고 싶어. 라이를 찾기 위해서.
아, 그럼 저는 저 단발머리 소녀...
저 초록색 여자예요.
어?
뭐야, 저랑 똑같네요.
저 애를 고른 이유가 있습니까?
느낌이에요.
쟤는 대체 뭐야? 어? 어? 아!
무승부로 끝나고 말았네요.
네.
음? 그래도 랭커를 상대로 무승부라니 아주 잘하신 겁니다. 상으로 밤씨가 질문을 하시면 대답해드리겠습니다.
아, 정말요? 연노랑 머리에 주근깨 여자애를 보셨나요?
아니요.
그렇군요.
엄마라, 왜 이래?
다른 녀석들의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보고 나가자.
그거 말고 다른 질문은 없으신가요?
그럼 비선별 인원이 뭔지 가르쳐주세요.
음?
아, 안 되나요?
아, 아니에요. 비선별 인원은 탑의 법칙에 어긋나 있는 자들입니다.
탑은 크게 세 가지 구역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먼저 거주 지역인 외탑, 선별 인원들만이 올라올 수 있고 현재 우리가 있는 내탑, 그리고 그 두 개의 공간을 이어주는 중간 지역이죠.
아저씨처럼 질 낮은 사람들이 들어오니까 이런 쓸데없는 테스트가 필요한 거야.
뭐야?
잘 봐. 이 탑은 나처럼 선택받은 여자만이 들어갈 수 있는 들어갈 수 있는 <laughs> 이게 왜 이래? 백수가 손을 대서 그런가?
여기 주민들은 대부분 외탑에서 평생을 보냅니다. 그 주민들 중에서 탑의 관리자인 해도님께서 내탑에 들어갈 자들을 선별해 자격을 부여하죠.
그럼 여기 있는 사람들은 전부 탑에서 나고 자란 건가요?
<laughs> 네, 그거야 당연하지 않습니까? 밤씨는 참 재밌는 걸 모르시네요.
네, 그, 그렇겠죠. <laughs> 그럼 나랑 라일만 다른 세상에서 왔다는 말이야?
뭐야, 당장 열지 못해! 빨리 열란 말이야! 시끄러워, 아저씨는 닥치고 있어!
어?
그런데 해도님이 선별하지 않은 자들이 가끔 자기 힘으로 들어올 때가 있는데 그들이 바로 비선별 인원입니다.
그럼 비선별 인원은 나쁜 사람들인가요?
천만에요. 다만 지금까지 들어왔던 비선별 인원들이 너무나 강했기 때문에.
젠장, 이런 하찮은 시험을 통과 못하면 탈락이라고!
어, 저 녀석은 어, 까먹었어.
너 아는 사람이야?
안녕, 난 못해! 내가 저딴 놈보다 훨씬 더 강하다고! 땡 거면 다냐! 너 같은 녀석은 이거 한 방이면 끝장이야! 죽고 싶어서 왔냐?
마지막 자비를 베풀러 왔습니다. 신수의 힘에 한계는 없습니다. 신수를 쓰면 불로 불사할 수 있고 신과 같은 힘을 얻을 수 있어요. 그 힘을 견뎌낼 수 있다면 말이죠. 지금 당신에게 가한 신수의 농도는 삼십 층 이상에선 일상적으로 견뎌내야 하는 정도입니다.
이 정도가 일상이라고!
당신이 강하지 않다거나 노력이 부족했던 게 아닙니다. 당신은 그저 선택받지 못했다. 그것뿐입니다.
내가 왜? 난 전부! 전부 다 버리고 왔어! 돌아가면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아!
이런 걸 보면 신께서는 참 잔인하시죠? 왜 그렇게 쳐다보십니까?
네로로 씨, 제게 이 탑을 오를 자격이 있을까요?
아니라면 멈춰야 할 때가 올 겁니다. 밤씨가 멈춰서는 그곳에 밤씨가 찾는 것이 있기를 바랄 수밖에요.
우리도 슬슬 가볼까?
그래.
어?
왜? 왜? 거기서 뭐하냐, 파란 거북아?
시끄러워.
밤! 쿤 씨, 라크 씨! <laughs>
다음 시험이 끝나고 또 만날 수 있길 빌겠습니다.
오늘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쿤 씨와는 너무 가까워지지 않는 게 좋을 겁니다.
네? 어?
아싸!
나왔다! <laughs> 자, 이 여세를 몰아서 정상까지 가자!
좋았어!
Oh yeah!
잠 좀 자자.
제삼 시험장은 이쪽입니다.
응? 밤 왜 그래?
아, 아니에요.
어, 쿤 아게로 아그네스군요.